다음 태블릿 하기 전에 모바일 먼저 가보죠. 모바일에 했더니 이렇게 보이는데요. 저는 모바일을 메뉴가 이제 이렇게 메뉴만 보이게 하고 나머지 기존에 있던 우측의 글자들은 안 보이게 할 생각입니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바일 버전에서 햄버거 버튼에 Edit 버튼을 클릭해서 레이아웃을 클릭하신 다음에 breakpoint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None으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메뉴가 전체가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모바일에서는 처음에 잡았던 값들이 좀 크다 보니까 영역이 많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줄여줄 건데요. 일단 상단 글자부터 스타일에 타이포그래피 가서 48픽셀로 바꿔줄 거고요. 아래쪽 메뉴의 부분에도 클릭을 하셔서 스타일에 가서 타이포그래피를 36픽셀로 좀 줄이겠습니다. Reservation 버튼도 좀 줄일게요. 버튼 클릭한 상태에서 타이포그래피 누르고 여기도 36픽셀로 맞추고 이 패딩 값을 조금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에서 아래쪽 패딩 값이 있죠. 여기를 0으로 하면 완전 줄어들거든요. 링크를 해제하고 top에 5, bottom에 5, right 10, left 10 이 정도로 좀 작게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줄도 있죠. 밑줄도 콘텐츠로 가서 width를 50%로 줄이고요. 스타일에서 갭을 0으로 바꿔서 전체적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글자도 클릭을 해서 타이포그래피를 클릭하고 line height를 1.3em 정도 맞춰볼까요? 자, publishing 한 다음에 모바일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던 화면을 띄워서 F12를 누른 다음에 여기 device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상단에 기기를 선택하실 수가 있죠. 네, 이제 refresh가 됐네요. 네, 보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잘 보이기는 하는데 아래쪽에 이 영역은 안 보여야 될 것 같고 이 영역이 꽉 차게 하고 싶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아래쪽에 컨테이너를 클릭하시고요. Advanced로 가서 responsive에 모바일에서 안 보이게 하겠다. 그래서 태블릿도 할 건데요. 저는 태블릿에서는 동일하게 안 보이게 할 예정입니다. Publish 해주고 다시 다음 창에서 F4를 눌러서 보시면 네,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죠. 스크롤도 없어졌고요. 깔끔하게 됐습니다. 오히려 지금 S20 울트라에서는 세로 사이즈가 길어서 그런지 여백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가운데에서는 좀 더 여백을 주면 어떨까 싶고요. 다른 기종도 한번 볼까요? S8 플러스의 경우에는 세로가 짧다 보니까 오히려 이 영역이 맞을 것 같네요. 아이폰도 한번 보죠. 네, 아이폰은 충분히 괜찮은 것 같고요. 요 구분선을 기준으로 해서 여백을 조금만 더 주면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돌아와서 편집 화면에서 구분자 선택하고 어드밴스드 가서 그리고 링크 해제한 다음에 top에 40, bottom에 40 정도 주고 publish 하겠습니다. 다시 가져와서 F4 눌러서 보죠. 네, 요게 깔끔해 보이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할 게 더 있습니다. 이제 PC 버전에서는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스테이크 고기 이미지가 가운데 꽉 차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모바일에서 봤을 때는 지금 뭐 여기 끄트머리에 뭔지 모를 이미지 형상만 있죠. 그래서 배경을 좀 바꿔 볼 건데요. 컨테이너를 클릭을 해서 스타일에 background type을 클래식을 클릭한 다음에 이미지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저는 이 주방장 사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 밝다 보니까 글자가 좀 안 보이죠? Background overlay 가서 검정색으로 바꾸고 opacity 값을 조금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0.4 정도로 맞추고 publish 한 다음에 우리 아까 보던 다른 브라우저 화면에서 F4 눌러서 보죠. 네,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보이고요. PC 버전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 다른 기기들로 보셔도 되는데 문제는 여기도 역시 반복이 되죠. 이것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에 가서 백그라운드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커버로 바꿔주세요. Publish 해주시면 이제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 더 이상 반복되는 이미지가 없이 깔끔하게 한 장에 꽉 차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렇게 보이는데 여러분이 한번 여기까지 만들어 보시고 실제로 모바일에서 열어보세요. 기종마다 약간 다를 수는 있는데 제 경우에는 이제 위아래 여백이 약간 생기는지 스크롤이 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스크롤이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만져볼 건데요. 이 컨테이너를 클릭한 상태에서 레이아웃으로 가신 다음에 이 min height 부분 있죠. 이 전체 컨테이너 있죠. 전체의 컨테이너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레이아웃의 min height에서 연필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 100dvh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publish 해보시고 이 상태에서 한번 모바일로 보시면은 이제 여백 없이 아주 깔끔하게 스크롤도 안 되고요. 한 화면에 핸드폰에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VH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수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차지하느냐인데 이게 view height죠. 그 100VH의 경우 화면 전체를 차지하게 되는데 화면 전체를 차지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지금 이렇게 어떤 바들이 있죠. 사이드바가 있거나 다른 영역이 침범하고 있을 때는 스크롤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 영역만큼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기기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데서는 이렇게 DVH라는 걸 해주시면 깔끔하게 하나의 전체를 보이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태블릿도 수정을 해보도록 하죠.
태블릿의 경우는 말씀드린 대로 이 메뉴 부분만 보이고 우측은 안 보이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체 컨테이너를 클릭한 상태에서 레이아웃을 direction을 아래쪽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컨테이너, 우리 메뉴들이 있는 컨테이너 클릭해서 width를 퍼센트를 100%로 맞춰서 전체 화면을 차지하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래 부분 responsive로 태블릿이 안 보이게 이미 아까 해뒀죠. 그럼 이제 이 위에 부분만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도 역시 height 값을 100 dvh로 바꾸고요. 여기도 안쪽 컨테이너에 배경을 좀 바꿔줄게요. 이미지를 넣어서 저는 미리 준비한 이미지가 있어서요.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었더니 글자가 좀 잘 안 보이는 문제가 있는데요. 일단은 배경이 이제 위에 가려져서 배경을 조금 조절을 할 건데, 포지션에서 센터 센터로 하시면 이렇게 가운데 비워진 상태로 보이게 되고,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커버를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사실 요거는 이미지가 이렇게 맞게 준비되어 있어야 가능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이게 불가능합니다. 근데 메인에서는 이 이미지가 아니고 제가 잘못 썼는데 메인은 요거였죠. 셰프 이미지를 넣고 오버레이가 0.1 정도로, 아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태블릿에서 0.4를 줬네요. 역시 여기도 0.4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배경은 우리가 다른 사이드 페이지에서 쓸 건데 이 메인 페이지만 이렇게 셰프 이미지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해주시고 여기서 이번에 태블릿 바꿔보죠. 아이패드 에어로 한번 볼까요? F4를 눌러서 리프레시를 해줘야 되네요. 네, 아이패드 미니, 에어, 프로. 네, 다 잘 보이네요. 프로는 사실 이게 1024로 너무 크다 보니까 약간 너무 이제 글자들이 작게 보일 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 이 글자들 안쪽에 있는 글자 값들을 이렇게 이제 픽셀로 고정이 되어 있으면 어떤 화면에서 보시더라도 동일한 크기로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EM이라던가 VW라는 단위를 써서 반응형으로 사이즈에 맞게 어느 정도 조절이 될 수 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예 이제 고정값으로 데스크탑은 보통 1920 가로로 보시니까 여기에서 보일 때는 어떤 픽셀, 모바일은 이제 거의 비슷하죠. 300대 후반에서 400대 후반 그 사이에서만 움직이니까 거기에 맞게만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고, 아주 디테일하게 반응형을 다 잡고자 한다면 그런 반응형 어떤 단위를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PC, 태블릿, 모바일 버전의 메인 페이지를 만들어 봤고요. 저장하고 이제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